좌표 평면이 네 직선 x는 1, x는 3, y는 마이너스 1, y는 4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1차 함수 y는 ax의 그래프가 2등분할 때 상수 a 값을 구하시오. 자, x는 1, x는 3 이렇게 있고요. Y가 마이너스 1, y가 4 이렇게 하면은 직사각형이 되겠죠. 자, 직사각형의 넓이를 2등분하려면요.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교점. 자, 요 점에 대해서 점대칭 도형이기 때문에 요 점을 지나는 직선으로 자르면 자, 2등분이 됩니다. 그래서 요 중심 좌표는요. X좌표 1과 3의 중점 더한 다음에 2로 나누면 2, Y좌표는 마이너스 1과 3의 중점이니까 더한 다음에 2로 나누면 2분의 3 이렇게입니다. 그러니까 2분의 3을 지나고 자, 1차 함수 이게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기 때문에 원점이 0,0이 여기 있다고 치면은 이렇게 직선을 구하면 되겠죠. 그래서 기울기만 구해내면 돼요. 기울기는 x 증가량이 2, y 증가량이 2분의 3이니까 2분의 2분의 3. 그래서 분자분모에 2씩 곱해보면 4분의 3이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